22년 만에 재회, 그리고 눈물, 김용빈, 아버지와의 극적 상봉, 숨겨진 가족의 비밀 밝혀져 전 국민 눈물샘 폭발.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멈췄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김용빈, 22년 만에 아버지를 마주보다. 대한민국 가요계에 떠오르는 보석, 감성과 진심을 노래하는 트롯 가수 김용빈. 그가 최근 전 국민을 울게 만든 놀라운 사연이 전해졌다. 22년 만에 아버지를 다시 만난 순간, 그토록 담담했던 그의 눈에서 처음으로 참을 수 없는 눈물이 흘렀다. 그리고 그 재회의 이면엔 숨겨져 있던 가족의 아픈 진실이 있었다. 아버지라는 두 글자, 한 번도 부르지 못했다. 어린 시절의 공백. 김용빈은 그간 인터뷰에서 가족 이야기를 거의 꺼내지 않았다. 어린 시절 어머니의 손에 자라며 조용하고 단단하게 성장해온 그는 항상 팬들과 무대 앞에서는 밝은 미소를 지었지만 아버지라는 단어만 나오면 잠시 침묵하곤 했다. 언젠가 부를 수 있을까요? 그 이름을요. 과거 김용빈의 한 방송 멘트. 그에게 아버지는 기억보다는 상상에 가까운 존재였다. 유년 시절 부모님의 갑작스러운 이혼 이후 연락이 끊긴 채 살아온 22년. 그 세월은 단지 시간만이 아닌 감정의 깊은 틈을 남겼다. 그날 뜻밖의 한 통의 편지, 숨겨졌던 퍼즐이 드러나다. 몇 달 전 김용빈의 소속사 앞으로 한 통의 손편지가 도착했다. 나는 김용빈 군의 아버지입니다. 어릴 적 너를 두고 떠난 걸 평생 죄책감으로 살았습니다. 편지를 쓴 남자는 김용빈의 친부였다. 그는 22년간 아들을 멀리서 지켜보기만 했다고 고백했다. 결혼 생활이 파탄난 뒤 그는 일부러 자신을 지웠고 용빈이 어머니와 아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없는 사람이 되기로 결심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 문장에서 이렇게 썼다. 이제는 한 번쯤 멀리서라도 너를 꼭 안아보고 싶다. 눈물이 먼저 나왔어요. 22년 만에 상봉, 순머제 순간. 소속사와 방송 제작진은 고민 끝에 김용빈에게 이 사실을 전했다. 그는 한동안 아무 말이 없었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고 한다. 그리고 지난주 조용한 한 스튜디오에서 두 사람의 만남이 성사되었다. 현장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 흰 셔츠를 입은 김용빈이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건너편에 앉아있던 남자는 떨리는 손으로 말을 잇지 못했다. 용빈아, 아버지야. 그 말 한마디에 김용빈은 무너졌다. 그의 눈에서 멈추지 않는 눈물이 흘렀고 아버지와 아들은 22년의 공백을 안은 채 그렇게 뜨겁게 껴안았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 모두가 울었다. 그리고 그 순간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묻어둔 상처까지 치유되었다는 평가가 뒤따랐다.
그는 가수 이전의 아들이었다. 방송국 PD의 고백. 당일 촬영을 담당했던 방송 PD는 말했다. 카메라 너머로 바라본 김용빈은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버지를 그리워했던 한 사람의 아들이었고 그 모습은 어떤 무대보다도 깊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날의 장면은 TVCHOSUN 특별기획 프로그램을 통해 추후 공개될 예정이며 이미 예고편만으로도 시청자 게시판과 SNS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나를 만들어준 사람을 이제야 안을 수 있어요. 김용빈의 눈물 어린 메시지. 재회 이후 김용빈은 조심스럽게 팬카페에 장문의 글을 남겼다. 제가 그동안 많은 무대에서 사랑 노래를 불렀지만 사실 가장 부르고 싶었던 노래는 가족의 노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비로소 그 곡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가까운 시일 내에 아버지에게 바치는 신곡 발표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도 깜짝 공개했다. 이건 단지 제 이야기가 아니에요. 누군가의 잊혀진 관계, 멀어진 가족, 그리고 다시 시작하고 싶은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노래입니다. 사람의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닿는다. 김용빈, 노래로 증명한 인생의 기적. 무대 위에서는 영웅처럼 당당했던 김용빈이 가족 앞에서는 누구보다 인간적인 존재임을 보여준 이번 재회는 단지 연예계 뉴스가 아닌 우리 모두의 이야기였다. 그의 진심 어린 눈물, 떨리는 목소리, 그리고 아버지의 회한 가득한 포옹은 가족이라는 단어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되묻게 했다. 22년의 침묵, 그 긴 어둠을 걷고 나와 맞이한 새벽.